숫자를 압도하는 서사의 힘, 백삼십억. 이 숫자는 단순한 기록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인생을 지탱해준 노래들이 하나둘 쌓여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그리고 그 숫자의 이면에 숨겨진 한 문장의 약속. 백 세 때도 꼭 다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년 전 광주 콘서트 무대에서 임영웅이 한 어르신에게 전한 진심 어린 말이었습니다. 그 말은 약속이 되었고 그 약속은 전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내일 그 약속이 이루어집니다. 백 세가 된 팬 용숙님이 삼 대 가족과 함께 콘서트장을 찾습니다. 단지 관람을 위한 방문이 아닙니다. 이건 노래가 한 사람의 삶을 끝까지 함께 걸어가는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임영웅은 트로트 가수다. 대중가수다. 멜론 차트의 괴물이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말하고 싶은 건 그 어떤 수식어로도 설명할 수 없는 서사의 힘입니다. 백삼십억 스트리밍 뒤에 존재하는 뜨거운 순간들, 조용한 눈물들, 그리고 말없이 지켜온 마음들. 여러분은 기억하시나요? 이 년 전 무대 위에서 임영웅이 했던 그 한마디를, 그 말이 얼마나 진심이었는지 이제 우리는 눈으로 확인하게 됩니다. 그 순간을 함께하기 위해 오늘 우리는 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건 단지 콘서트 예고가 아닙니다. 이건 숫자를 넘어선 서사입니다. 데이터로는 측정할 수 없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동. 우리는 그 서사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과 함께 말이죠. 시장 분석, 리빙 레전드의 증명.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모든 진실을 다 말해주지도 않죠. 임영웅의 멜론 누적 스트리밍 백삼십억 삼백구십만 회. 그 수치는 놀랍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그 기록이 백팔 일 만에 십억이 더해졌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던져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식어가는 가수들 사이에서 왜 임영웅은 반대로 속도가 붙을까? 답은 간단합니다. 임영웅은 팬이 만든 스타가 아니라 팬과 함께 성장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숫자보다 관계를 먼저 생각합니다. 그리고 팬들은 그 마음을 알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팬덤의 충성도가 아닙니다. 이건 존중입니다. 서로를 향한 신뢰가 하루하루 쌓여 백삼십억이라는 벽을 넘은 겁니다. 또, 또 하나 놓치지 말아야 할 점. 임영웅은 솔로 가수입니다. 그럼에도 아이돌 그룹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국내는 물론 빌보드까지 진입한 유일한 존재. 그가 이룬 건 단순한 성공이 아니라 카테고리의 재정의입니다. 그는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임영웅이라는 장르가 음악 시장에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플레이 버튼을 누르며 그 서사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중 한 명 아닐까요? 오늘 몇 번 임영웅의 노래를 들으셨나요?
혹은 어제는 몇 곡을 재생하셨나요? 백삼십억이라는 숫자는 그저 누군가의 기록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이 만든 성과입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임영웅 한 사람이 아닙니다. 듣고 공감하고 끝내 응답한 우리 모두입니다. 그러니 이 질문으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스트리밍은 단순한 재생인가요? 아니면 한편의 응원인가요? 그 대답은 이제 댓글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글로벌 위상, 빌보드가 인정한 K뮤직의 아이콘, 임영웅은 이제 국내 가수라는 틀로는 설명이 불가능한 존재입니다. 그는 이미 한국을 넘어 글로벌 음악 씬에서 아이콘으로 떠올랐습니다. 빌보드 K-팝 백에 무려 열다섯 곡이 진입했고 글로벌 K송 차트에도 열 곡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총 이십 곡. 이는 단순한 진입이 아닙니다. 이건 세계가 그의 음악에 반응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서 K뮤직의 새로운 기준을 세운 임영웅. 그는 K-팝과의 정통 흐름과는 달라도 감성이라는 가장 한국적인 힘으로 글로벌 시장을 뚫었습니다. 여기서 잠시 생각해 봅시다. 왜 빌보드는 그를 단순히 가수가 아닌 새로운 지표라고 표현했을까요? 왜 국내 언론들은 그를 점령자라고 말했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임영웅은 정서의 수출을 해낸 첫 아티스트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인의 감정, 이야기, 그리고 인내, 그 모든 것을 노래로 담아 세계에 전한 사람. 그의 노래를 들은 외국 팬들은 가사를 이해하지 못해도 눈물을 흘립니다. 왜일까요? 그 안에는 언어를 초월한 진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그의 유튜브 댓글에는 영어, 일본어, 스페인어까지 다양한 언어로 사랑이 담겨 올라옵니다. 임영웅의 음악은 세계 공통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질문 드립니다. 트로트 가수가 빌보드에서 통할 수 있다고 생각하셨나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결과. 하지만 임영웅은 결과가 아닌 과정으로 증명했습니다. 이 모든 데이터는 그가 얼마나 독보적인 존재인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임영웅의 글로벌 위상은 지금 이 순간에도 진화 중입니다. 아티스트의 품격, 운동장과 화보를 넘나드는 갭 차이. 예술가에게 있어 갭 차이는 단순한 콘셉트가 아닙니다. 그것은 진짜 사람으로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임영웅은 운동장에서 땀을 흘리는 스포츠맨이기도 하고 카메라 앞에서는 눈빛 하나로 분위기를 압도하는 아티스트이기도 합니다. 그가 구단주로 뛰고 있는 리테온즈 에프씨의 경기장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라운드 위에서 누구보다 진지하게 뛰고 멀티골을 넣으며 팀을 우승으로 이끄는 모습. 그 안에는 팬을 위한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반면 시즌 그리팅 촬영 현장에서는 전통 한복을 입은 웅도령으로 변신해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의 매력을 완벽히 소화합니다. 이렇게 극과 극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늘 새로운 설렘을 안깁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단 하나. 그 어떤 모습에서도 임영웅은 가짜가 없다는 점입니다. 운동장에서든 화보 속이든 그는 늘 진정성을 잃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품격입니다. 이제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축구하는 웅메시가 더 매력적인가요? 아니면 한복 입은 웅도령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고르기 힘들죠. 하지만 바로 그 고민이 출구에 없는 임영웅의 세계에 들어왔다는 증거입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웅기는 하루에도 열 번 다른 얼굴을 보여줘요. 그런데도 이상하게 다 진심 같아요. 이 말은 가장 정직한 찬사입니다. 겉모습이 바뀌어도 내면의 중심은 늘 같은 사람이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그를 믿고 따릅니다. 임영웅의 갭 차이는 매력이 아니라 신뢰입니다. 그것이 바로 진짜 아티스트의 품격입니다. 팬덤의 품격, 가수를 닮아가는 영웅시대. 팬은 단순히 누군가의 노래를 듣고 좋아하는 사람일까요? 임영웅의 팬덤, 영웅시대를 보면 그 정의가 완전히 바뀝니다. 그들은 좋아한다는 감정을 행동으로 증명합니다. 광주 전남 영웅시대는 이화영 가원의 김장김치를 전달하며 추운 겨울, 소외된 아이들의 식탁을 따뜻하게 채워줍니다. 또 다른 팬 모임, 웅기종기는 독거노인을 위한 정기 후원을 이어가고 있죠. 이건 단순한 기부가 아닙니다. 이건 가수를 닮은 삶입니다. 임영웅은 무대 위에서 선한 영향력을 말합니다. 그 메시지를 들은 팬들은 현실 속에서 그 말을 실천합니다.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전 세대를 아우르는 따뜻한 손길. 그건 곧 임영웅의 음악이 세대를 넘나드는 힘을 가졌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몇 명의 가수가 팬덤을 사회적 공동체로 성장시킬 수 있을까요? 이건 단지 팬클럽이 아니라 작은 사회운동입니다. 그 안에서 서로를 돕고 가수를 중심으로 좋은 에너지를 순환시키는 구조. 그래서 영웅시대는 하나의 문화가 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것이 자발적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보상을 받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임영웅의 음악에 감동하고 그 감동을 세상에 돌려주는 것, 그 선순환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도 그 아름다운 순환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음악을 듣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그 울림을 행동으로 이어가는 것, 그게 바로 영웅시대가 만들어낸 가장 아름다운 기적입니다. 클라이맥스, 이 년 전 약속, 백세의 기적으로 돌아오다. 그날의 콘서트를 기억하시나요? 이 년 전 광주, 당시 구십팔 세였던 한 할머니 팬이 콘서트장 맨 앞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임영웅은 말했습니다. 백 세 되셔도 다시 오셔야 해요. 그 말은 순간의 멘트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말은 한 사람의 삶을 다시 움직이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약속은 현실이 됩니다. 백 세가 된 용숙님이 딸과 손주, 증손주까지 삼 대 가족 여덟 명과 함께 광주 콘서트장을 찾은 것입니다.
이 장면은 그 어떤 드라마보다 벅찼습니다. 눈물이 터졌고 관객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콘서트를 보러 온 게 아닙니다. 그녀는 삶의 이유를 확인하러 온 겁니다. 임영웅의 노래가 그녀를 백 세까지 이끌었고 그녀는 그 노래에 보답하듯 정말로 돌아왔습니다. 딸 나엘님은 인터뷰에서 말합니다. 엄마는 이 약속을 지키기 위해 계절마다 건강검진을 받았고 매일같이 그날을 기다리셨어요. 그 마음은 그 어떤 팬심보다 순수했고 그 장면은 그 어떤 무대보다 숭고했습니다. 용숙이 패밀리라는 플래카드는 그 자체로 서사였습니다. 이건 단지 관람이 아니라 역사였습니다. 임영웅의 음악은 그저 듣는 음악이 아닙니다. 그건 누군가의 하루를 지켜주는 삶의 에너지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 증거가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임영웅과 어떤 약속을 하고 싶으신가요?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도 지금 이 감동을 함께 기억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댓글로 당신의 약속을 남겨주세요. 지금 이 순간이 또 하나의 기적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에게 줄 선물, 지금 행동해야 할 이유. 기적은 언제나 노력 위에 피어납니다. 임영웅이 보여준 기적, 그건 단지 운이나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만든 모든 기록 뒤에는 수천, 수만의 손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손길이 다시 한번 필요합니다. 멜론 엠엠에이 투표, 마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현재 일 위와의 격차는 단 이 퍼센트 이내, 말 그대로 누가 조금 더 움직이느냐에 따라 결과가 뒤집히는 초박빙 상황입니다. 이쯤 되면 이건 단순한 순위 경쟁이 아닙니다. 이건 영웅시대의 자존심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백 세의 팬도 그 약속 하나 지키겠다고 세 번의 겨울을 견뎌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휴대폰 하나, 아이디 몇 개, 클릭 몇 번, 작은 행동이지만 그게 만들어내는 파장은 상상 이상입니다. 그가 우리에게 음악으로 위로를 줬다면 이제는 우리가 그에게 숫자로 보답할 시간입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투표 완료. 우리 가족 아이디 다 썼어요. 당신의 실천이 다른 이들의 행동을 이끌 수 있습니다. 나 하나쯤이 아니라 나부터라는 태도, 그게 영웅시대가 쌓아놓은 무적의 연대입니다. 음악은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세상을 움직입니다. 이제 그 기적의 방정식을 완성시킬 마지막 조각, 바로 당신의 손끝에 달려 있습니다. 영웅시대라는 자부심, 함께 늙어간다는 것의 의미, 가수와 팬, 이 관계를 넘어서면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 임영웅과 영웅시대는 그 해답을 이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함께 성장하고 함께 늙어가고 있습니다. 백삼십억 스트리밍이라는 경이로운 기록, 그리고 그 기록을 가능하게 만든 수많은 팬의 하루하루, 누구는 출근길에, 누구는 설거지를 하며, 누구는 병상에서조차 그의 노래를 틀었습니다.
그 작은 반복들이 지금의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끝에 백세의 팬이 등장했습니다. 그 장면을 기억하시죠? 약속을 지키기 위해 심장이 다시 뛰었던 순간. 이건 단순한 팬과 가수의 관계가 아닙니다. 이건 삶과 삶의 동행입니다. 임영웅과 영웅시대는 함께 눈물 흘리고 함께 웃으며 함께 시간을 쌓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우리를 더 단단하게, 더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당신도 그 시간의 일부입니다. 십 년 뒤, 이십 년 뒤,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그를 응원하고 있을까요? 주름이 늘어나고 머리가 휘어져도 그 목소리는 여전히 우리를 울릴 것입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웅님, 십 년 뒤에도 함께 할게요. 나의 청춘, 나의 위로, 임영웅. 그 말 한마디가 지금 누군가의 가슴에 뜨거운 불을 지필 수 있습니다. 백삼십억의 기록보다 더 소중한 것, 그건 바로 이 마음입니다. 우리의 시간과 마음을 모아 영웅이라는 이름 앞에 또 다른 전설을 더해봅시다. 이것이 바로 영웅시대의 자부심입니다.